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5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0장 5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12를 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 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함이라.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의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아멘. 이 시간에는 제자들을 위한 사역 지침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12 제자를 부르시고 또 많은 사역의 본을 보이신 후에 이제 추수할 일꾼들로 그들을 세우기 위해서 파송을 하면서 여러 가지 구체적인 지침을 주고 계십니다. 먼저 5절 6절 말씀은 누구에게 가야 하는지 사역 대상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고, 7절 8절 말씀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사역 내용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9절 10절 말씀은 사역 복장에 대해서, 그리고 11절에서 15절 말씀은 그들의 거처에 대한 지침을 내려주고 계십니다. 먼저 5절 6절 말씀에 기록된 사역 대상은 이방인들이나 사마리아인들에게로 가지 말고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앞서 목자 없는 양같이 그렇게 고생하는, 그리고 불쌍히 여겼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1차적인 초점이 있는 것이죠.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방인에게 관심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미 앞선 우리가 8장 9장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때 이방인 백부장의 하인을 고쳐줄 정도로 관심이 있으셨고, 또 가다라 지방에 가서는 이방인 지역인데 그곳에서 귀신 들린 자를 또 귀신을 내어 쫓아주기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나 이방 지역 사역이 배척된 것이 아니라 사역 순서상 나중으로 미루어진 것뿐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먼저 이스라엘의 회복을 통해서 세계 열방을 회복시키기를 원하셨습니다. 이후에 마태복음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실 때 가장 큰 명령, 가장 위대한 명령을 내려주실 때 마태복음 28장 19절 말씀 보면 예수님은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고 그렇게 당부하시는 것을 볼 때 잠시 미루어 둔 것뿐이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7절에서 8절 말씀은 12 제자가 해야 할 사역의 내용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들은 먼저 천국이 임하였음을 선포해야 합니다. 그리고 병든 자를 고치며 또 죽은 자를 살리고 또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야 합니다. 즉 예수님께서 앞서 보이셨고 행하셨던 모든 사역을 제자들도 그대로 감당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그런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셨습니다. 또한 그들은 예수님께 은사로, 하나님께 은사로 그런 능력을 받았으니 어떤 사람을 사역을 하면서 병을 고쳤다고 해서 대가를 받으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또다시 제자들에게 지상명령을 명령하실 때는 귀신을 쫓거나 또 치유에 대해서는 말씀을, 그 명령을 담아서 명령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을 이후에는 가르쳐 지키게 하라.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것, 너희에게 가르쳐 준 것을 그들도 가르쳐 지킬 수 있도록 해라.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일에 있어서 축귀, 귀신을 쫓아내거나 또는 치유 사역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제자 삼아서 가르치는 것에 초점이 있지, 그것이 주고 귀신을 쫓거나 치유 사역은 부수적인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9절 10절 말씀은 제자들의 복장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사도들이 사역을 하면서 갖지 말아야 될 것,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 즉 동전, 돈을 가지지 말라고 말씀하셨고, 또 배낭이나 두 벌 속옷, 또 여분의 신발, 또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고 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그런데 또 다른 복음서인 마가복음 6장 8절 9절 말씀은 또 여기서 지팡이는 또 허용을 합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마가복음 6장 8절 9절입니다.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지팡이는 허락하시는 거죠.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 하시고. 그래서 마가복음의 말씀을 방금 읽어드린 마가복음의 말씀을 기준으로 볼 때 그 지팡이를 짚고 있고 또 한 벌 옷만 입고 있고 또 신도 한 켤레만 딱 신고 있는 모습을 보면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 그 모습을 떠올리게 되죠. 또 이러한 제자들의 복장이 그렇기 때문에 새 출애굽이라는 관점으로 또 마태가 마태복음을 써가고 있는데 그것과 일치하는 모습으로 제자들의 모습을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10절 말씀을 계속 보면 예수님께서는 또 사도들에게 그렇게 청빈한 복장을 하도록 하면서 한편으로는 그들에게도 권리를 부여하고 계십니다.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씀해 주시죠. 즉 사역자들이 다른 일을 하지 않아도 오직 복음 전하는 사역만 하더라도 먹고 살 수 있도록 내가 허락할 것이다. 그렇게 다른 사람이 복음을 듣는 사람이 복음을 전하는 자에게 먹을 것을 제공하고 또 필요한 것들을 제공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역자의 또한 그렇기 때문에 전임 사역자의 어떤 사역비는, 생활비는 또 사역 현장에서 복음을 듣는 사람들이 부담하도록 했고 오늘날에도 그래서 전임 사역자들에게 또 적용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11절에서 15절 말씀은 거처의 문제를 말씀하십니다. 11절 말씀을 보면 사도들의 거처는 거하기에 합당한 자의 집으로 가서 그곳에서 한 곳을 정하면 그곳을 떠나기까지 계속 머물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합당한 자, 누가 합당한 자일까요? 그거에 해당하는 조건은 바로 11절 앞에 있는 10절 말씀에서 알려주셨습니다. 즉 사역자들이 먹을 것과 잠잘 곳을 기꺼이 제공해주는 집. 그래서 사도들이 전하는 그 복음을 또한 받아들이는 집을 의미하죠. 제가 대학교 때 1996년도에 CCC에서 또 참여하는 그 수련회도 참석하고 이어 있는 거지순례 전도를 참여한 적이 있습니다. 동두천 지역의 어떤 마을을 돌면서 몇 개의 마을을 돌면서 복음을 전했는데 동일합니다. 아무것도 가지지 말고 돈도 쓸 수도 없고 딱 차비만 가지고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이동할 때라든가 멀리 이동할 때라든가 이제 집에 돌아올 차비만 딱 그 팀장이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둘씩 짝지어서 다니면서 집집마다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데 복음을 잘 받아들이는 사람, 이렇게 사람이 거기도 그 당시만 해도 벌써 시골에 어르신들만 있었기 때문에 젊은 대학생 청년들이 오니까 기쁘게 맞아주시고 반찬도 없다고 그러면서 그냥 된장국 하나 이렇게 놓고 같이 또 이렇게 대접해 기꺼이 기쁘게 대접해 주시고 그러면 우리도 맛있게 먹고 이렇게 했습니다. 즉 복음을 잘 받아들이는 분들이 결국은 그런 환대, 들어와서 좀 쉬어라, 또 냉수도 주시고 또 식사도 제공해 주시고 이런 것을 볼 수 있었는데 예수님께서도 그것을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너희가 어느 마을에 가든지 어느 집에 가든지 너를 그렇게 환대해 주고 먹을 것과 또 집을 제공해 주려고 잠잘 곳을 제공해 주거나 너희의 복음을, 너희가 복음 전하는 것을 환영하는 그 집, 그게 합당한 집인데 거기서 머물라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어느 집에 가든지 어느 고을에 가든지 평안을 빌어라 라고 합니다. 이 샬롬을 비는 것은 메시아의 사도된, 메시아로부터 보냄을 받은 그런 특징적인 표현이죠. 그래서 샬롬을 빌어줄 수 있는 것은, 샬롬은 메시아가 오셔야, 구원자가 오셔야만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인데, 샬롬을 빈다는 것은, 평안을 빈다는 것은 그 복음을 전하는 자가 메시아로부터 보냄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전도를 할 때 우리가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되는지 많이 배우게 되죠. 우리도 상대방을 먼저 복을 빌어주고 또 평안을 특히 빌어주는 그런 마음으로 복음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평안을 빌었는데 영접하지 않는 자들이 있을 겁니다. 배척하고 받아들이지 않고 쫓아내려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집이나 그 마을에서 발에 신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고 하죠. 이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방인 땅을 나올 때 하던 행동이었습니다. 즉 이방인은 유대인들이 부정하게 여기던 사람들이죠. 따라서 복음을 지금 예수님께서는 사역의 대상을 누구로 한정하셨습니까? 제자들이 다니면서 사역할 곳은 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은 그들은 이미 이방인이나 마찬가지로 선민, 더 이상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방인이나 마찬가지다. 너희를 배척하는 자는, 너희를 미워하는 자는 곧 나를 미워하는 자고, 그래서 너희는 그렇게 그들을 이방인 취급하듯이 너희들이 그래왔듯이 그들에게 오히려 사실 저주하는 행동이기도 한데 그렇게 오히려 복을 모르는 자들에게는 복을 주지 말라라고 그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은 12사도를 복음 전도자로 파송하시면서 여러 가지 구체적인 지침을 주고 계십니다. 그들은 메시아이신 예수님의 보냄을 받은 사자들이므로 담대하게 천국 복음을 전하고 또 주님께서 주신 능력을 의지해서 귀신을 내쫓고 병자를 고쳐줘야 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그들은 오직 자신을 사람들 가운데 보내신 예수님만을, 어떤 여벌의 옷이나 돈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만을 의지하면서 복음을 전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파하는 것은 복음을 먼저 받은 자의 마땅한 또 의무이자, 또 우리가 예수님의 보냄을 받은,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도 복음 전파 사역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된 삶을 살아가는 그런 마땅한 삶이고 그러한 증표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삶을 우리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것이죠. 따라서 또 예수님의 권능을 또 힘입을 수 있는 또 특권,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사용할 수 있는 또 기회이자 특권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를 위해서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 전파에 항상 힘쓰는 자, 우리 안에 있는 것을, 우리 안에 있는 소망에 대해서 묻는 자들에게서 그들에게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그 놀라운 긍휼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예수님을 따르며 닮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 불러주셨으니 또한 예수님을 본받아 우리도 기회 있는 대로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의지하고 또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성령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걸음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